오리사 얘네. 아이고 힐 밴 막았다. 아, 오리사 원.
Rendez-vous avec la mort.
뒤리퍼 뒤리퍼. 아이고 리퍼 봐야 되는데. 근데 존나 뒤 잘 돌아. 힐 안 된다. 됐어요. 루시우 원일임. 하나 왔음. 재웠다 재웠다 재웠다. 쟤 헤드 때려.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 리퍼 뒤 리퍼 사운드 뒤 리퍼 사운드.
이 층에 있었어요, 이 층에. 어, 오케이.
이번엔 놓치지 않아.
레킹볼 받을 수 있나? 아 리퍼 개빡센데?
진짜 사필.
놓치지 않아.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뒤에 리퍼 딱필.
레킹볼 반피. 레킹볼 반피. 우리 위도우가 도와줄 거야. 나이스. 위도우 다 잘랐어.
너처럼 뭔가가 느껴지려 하는
화물만 밀죠? 한 명밖에 없는데 쟤네. 쟤네 브리기테밖에 없는 것 같은데. 화물 좀 밀어줘. 나 뽕 없었어 겐지님. 얘 물려가지고. 가봐봐. 헤드 때려봐. 아이고 왜 왜 왜 먼저 쳐. 왼쪽. 안아 볼 수 있나? 아나 반, 아나 반피.
아나일베.
아나 힐 밴에. 리퍼 잡았다 리퍼 잡았다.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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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아, 우리 리퍼인 줄 알았는데. 겐지랑 같이.
솜브라 피일인데 빠졌고. 앞에 아나 볼 수 있나?
주고 있지 그랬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그 위도님 데리고.
우리 엠피 뭐로 막아요?
아, 퍼지 각 안 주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은데. 한 턴 주거나.
Oh,
<laughs>
아이고.
낙사조심. 레킹볼 잡죠? 잡나? 뽕 있어, 악살림. 일단 밀다가 쓰자, 밀다가. 궁 안 쓰고 그냥 포커싱으로 밀 것 같은데, 이거?
나이스 망치.
나이스.
겐지 뽕 가자. 하나, 둘, 셋.
앞에 하나 있어. 현진이 그 나가면 바로 하나 있거든? 아, 님 점프 뛰면은 못 주는데, 일?
레킹볼이 띄운 건데.
아, 이거 님이 거기서 이 단 점프 한번 더 뛰었어요. 나 킬 줄 수 있었는데, 충분히. 님이 갑자기 한번 점프 더 뛰어서 가려줬어.
아이, 괜찮아. 밀었으면 됐어. 밀었으면 됐어.
아나필, 아나필. 화물 밀자. 라인이 할 게 있나, 지금 근데? 지었다, 위도우 지었다, 위도우 지었다. 때리지 마봐. 나이스.
가자, 가자.
그래, 벤 컷. 아나 지었어, 한 번 더 지었어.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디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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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나 쪽, 아나 쪽, 아나 쪽. 궁 있다, 궁 있다, 여기 궁 있다.
나이스.
왼쪽 솜.
왼쪽, 왼쪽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에 숨어라. 숨어있다.
오케이, 오케이. 손봐라. 오른쪽, 오른쪽 사운드.
이거 루시우 카운터 준비할게요. 뒤에 솜브라.
아나니 뽕 가죠. 고고.
겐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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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필. 항타한데.
나이스. 화물, 화물, 화물 최대한 붙으면 될 것 같은데.
뒤에 브리기트 한번 봐줘. 브리원, 브리원, 브리원. 잡으면 끝나. 그냥 붙어, 둘이 붙어, 둘이 붙어.
화물, 화물, 화물. 나이스.
나이스. 시겁했다, 뒤에. 아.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clears throat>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뭐 썰, 썰풍이나 썰풍 썰이나 속도는 비슷하지 않나? 캔슬 되잖아. 뭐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썰풍 썰하면은 내가 내가 말한 거예요, 막. <laughs> 아니 뽕 받으면 이 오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잖아. 그럼 이백이십오 몇이냐? 이백오십오냐? 그럼 렐리킴의 쟤네 픽 삼백인데 썰풍 썰이라. 게임 집중. 위도니 왼쪽에 위도우 있다. 아, 너 왜 이렇게 빨라? 잠깐만. 야타 정면? 힐 밴 좀 있어. 위도우 훅 사운드. 어디가 어디가 형? 뽕 있어 뽕 있어. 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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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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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야타 피따길.
알가리 알가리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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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방 빠진 거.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왜 이렇게 안 쏠리냐?
필요해.
안 보여. 대가리 찔끔 찔끔.
그리고
나이스. 데려와 데려와. 루시우 내가 봐줄게.
레킹볼은 빠져.
주방 빠지면 영공 할게요.
위도 왼쪽 조심. 빨리 가자.
아나니 가능? 고고 하나 둘 셋.
가능 가능. 둘 셋. 망치 페이크 우리.
아, 뛰었다.
이게 힐 밴이 안 맞는다고?
아, 밀, 아.
망치 막, 막을 준비해봐요. 막을 준비해봐 막을 준비. 라인 힐 밴. 막 못 들어와요. 못 들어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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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리야 재워놨어. 냅둬봐. 루시우 힐 밴에 반피. 라인 헤어질게. 얘네 망치 있다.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아이고 녹았다. 부조화해. 괜히 빼자. 뽕 한 번 더 있어 나.
나이스.
위도 뒤에 프리즈인데 이거 겐지 뽕 줄 테니까 가보자 그냥.
뛸게요.
부끄럽지 않아?
나 누웠어 근데. 야타만 잡아줘.
아, 프리들.
할만해 할만해. 위도우 프리즈 얘네 뒤에 위도우 겐지 왼쪽 빼자. 위도우 프리즈련.
다시 해볼까? 아무도 내게서
까비 까비 까비.
거점 밀린다.
숨지 못.
네. 나이스.
어, 나 뭐야. 헬멧, 헬멧 하나. 알가리아 위도우니.
미안해요. 죄송 죄송.
우리 라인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그래, 왜 이렇게 그래. 라인이 조금만 뒤로 가시지. 안 보였는데. 야타 반피. 야, 나 누웠어. 우리.
Rendez-vous avec la mort.
나, 나, 나노 있어, 나노 있어. 굉장히 위로. 왼쪽 뒤에 야타, 왼쪽 뒤에, 왼쪽 뒤에 야타. 야타 컷. 거점 아니, 안 봐! 왜 이렇게 앞으로 막아? 아, 갑이다. 레킹볼 겐지 앞으로 가서.
내가 앞으로 가면 뒤로 가나.
아무도 내게서 숨지.
알가리아. 라, 야, 야타 반피, 야타 반피, 야타 필. 손보라 오른쪽.
그냥 조합 차이야 이거.
날 치료해.
라인 백, 라인 백. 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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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보라 지었다. 우클릭, 하나, 둘, 셋, 아! 아니, 망한 거 같은데, 이엠피 조심.
장전 완료.
앱들 방어구 때문에 피가 안 까요.
나, 나, 자일 안 할게. 궁 있어서. 나 궁 있다. 쟤네 근데 비트 있어. 에바 해줄게.
오케이. 근데 아나 너무 뒤에 있어.
에바.
나 못 받겠는데. 아나야.
앞으로 나, 앞으로 날라, 앞으로, 앞으로 날라와봐.
야, 뭐야 이게.
아나이킹, 아나이킹, 우리 아나이킹.
아무도 내게서 숨지
솜브라원, 솜브라원, 솜브라원. 라인 슬립, 라인 슬립.
이 층에 브리기테, 브리기테.
백도 내가 보고 있어. 나노 있다. 나 나노, 나노 라인 한 번 할까? 아니면 빨리 채울 수 있어? 솜브라 오른쪽. 라인 솜브라. 라인 슬립, 라인 슬립. 라인 백, 라인 백.
영검원.
있어, 있어, 있어. 뒤에 백 자리, 뒤에 비한자야, 비한자야.
한 번 더 해보자.
뒤에 브리기테랑 자리야, 자리야 자방 빠진 거? 자리야 자방 빠졌어. 루시우, 루시우. 쟤네 빼다가 죽거든. 그냥 빨 압박하는 게 나을 수 있어.
자방 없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루시우, 루시우.
정면에 라인 망치 조심. 거의 다 쳤을걸? 다섯 짤.
힐 밴 많아. 쟤 채웠어, 라인 채웠어, 라인 채웠어, 제발.
우리 힐러 다 넣었어, 힐러 다 넣었어.
나, 나, 나 때문에 잡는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오케이, good. Nice sleep.
좋다.